그런 분이 있는데 그런 분이 진짜 많지는 않아요 것 같아요.
진짜 많지는 않다로 표현이 안 되고 거의 없어요.
아, 거의 없어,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오죽하면 다시 늘어나면 이게 약간 이렇게 신기해서 뭐, 왜, 왜, 이거 왜 이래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신나리입니다.
오늘은 소음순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준비해 왔습니다. 소음순 수술을 저희가 참 많이 하는데요. 어, 근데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선생님, 저는 수술하면은 재발을 또 언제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잖아요.
네.
막 자라나나요? 또 해야 되나요?
아니, 어.
뭐 이렇게.
수술을 어느 정도로 하느냐에 따라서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게 무슨 말일까요?
그래서 어, 제 환자분들 중에 저의 말을 듣지 않고 저는 요렇게 남겨주세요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음. 음. 아, 맞아요.
근데 아 그러면은 남겨두면은 좀 늘어나요 라고 얘기를 했지만 남기기를 원하셨던 분들은 어, 결국 다시 재수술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음. 음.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재수술을 하게끔 수술을 대부분 하지는 않아요.
하진 않죠. 네.
하지만
근데 가끔 어, 신기하게 자라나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신기하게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을 앉혀놓고 뭐, 뭐 하셨어요? <laughs> 아닌 것 같아.
근데 이게 뭐 훼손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진짜 이게 딱 그런 분이 있는데 그런 분이 진짜 많지는 않아요 것 같아요.
맞아. 진짜 많지는 않다로 표현이 안 되고 거의 없어요.
아, 거의 없어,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오죽하면 다시 늘어나면 이게 약간 이렇게 신기해서 뭐, 왜, 왜, 이거 왜 이래요? 선생님, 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오시면 저희는 이제 수술 이후에 뭐 문제가 생기면 저희가 다시 보니까. 그래서 대부분은 수술하면은 이제 다시 늘어날까 걱정하시는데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대부분 수술하고 나면 어느 정도 모양이 이제 잡히고 난 다음에 약간 볼록하게 올라온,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정도로 끝나고, 가끔 진짜 원래처럼 약간 늘어나는 분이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아니, 일 년은 아니고 우리가 이때까지 중에 한, 한 정말 손꼽히는 것 같아요.
그지? 몇 번 못 봤지? 음. 그지? 다섯 손가락에 꼽힌 정도니까.
음.
가끔 이제 저는 선생님 십 년 전에, 어, 몇 년 전에 수술했는데 여기가 좀 늘어난 것 같아요 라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면 그 당시 주름이 조금 뭐 어떠한 이유에서 환자분이 원해서인지 더 늘어났던 주름을 일부러 남겨놨었던 분이 어, 얼마 전에 상담했던 분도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잘려서 써야 되는데 아직 이게 그대로 있네요. 근데 여기가 그대로 늘어난 것 같아요. 그렇게 하, 말씀을 드리거든요. 즉 수술 직후에 계속 그 부위가 늘어난 게 아니라 원래 늘어났던 부위가 거기가 다듬어지지 않아서 걔가 또 계속 쭉쭉 처져가지고 그냥 꼭 한 십 년이 지나고 아니면 뭐 십몇 년이 지나고 다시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술한 다음에 재발을 할 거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어. 옛날에 수술하고 오신 분들도 그냥 저희가 진찰해만 봐도 그냥 어 그냥 괜찮구나. 어 그냥 수술 옛날에 수술하셨나 봐요 하고 그냥 묻는 정도지 이게 늘어나서 묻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대부분 이상 없이 그러니까 수술하고 이거 다시 늘어날까 봐 걱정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큰 마음 먹고 수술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할까 말까도 엄청 고민을 많이 할 거고, 어느 병원에서 할지도 엄청 많이 고민을 할 거고, 어, 하고 나서도 이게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 처음 해보고 나는 한 번이니까 잘 모르실 수 있기는 한데, 그렇게 무서운 수술도 아니고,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정말 계속 계속 재발해서 재수술하는 경우도 없고, 그래서 어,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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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고민을 계속 하고 있는 분들 있죠. 할까 말까.
그죠. 맞아. 할까 말까.
그런 분들은 빨리 하시고 고민을 더시고, 그리고 만약에 병원 갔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하면 아예 거기에 관심을 끄시고 아예 그냥 걱정하지 말고 그냥 지내시면 돼요.
<laughs> 맞아. 음. 맞아요. 괜히 할 필요 없다고 얘기해요.
안 해도 되는 분들이 또 고민을 계속 하고 계시는 분이 있거든요.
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분들은.
음. 그래서 지금까지 소음순 수술하면 다시 늘어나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 보시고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병원으로 문의 주시거나 저희 채널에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날입니다. 감사합니다.